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럼블 스타즈 축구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축구 게임인데 동물들이 나와가지고 그 동물들마다 또 어떤 포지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하는 축구 게임인데 재밌어 보여요. 바로 한번 해보죠. 자, 튜토리얼이고요. 럼블 스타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왼쪽에 트레이너라고 써있고요. 전 이 팀의 골키퍼입니다. 어우, 사자가 골키퍼입니다. 숫사자. 이건 당신 팀이고요. 지금 보니까는 팬더랑 요건 뭐야? 그리고 딱 봐도 호랑이 같은데? 그리고 강아지가 이렇게 있고요. 좋습니다. 3골을 더 득점하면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이게 3골, 그러니까 3판인가 봐요. 그리고 공격수 호랑이를 던져 공격하세요. 오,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아, 이런 식으로 공에 맞춰서 던지면 되겠죠? 오, 약간 체스마 같은 느낌이 살짝 드네요. 오, 호랑이 강력한데? 오호, 멋지네요. 이제 콤보를 시험해보세요. 콤보? 어떤 콤보지? 게으른 판다를 적의 골대 근처에 던지세요. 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자, 팬더는 과연 어떤 게 될까요? 이제 충직한 개를 이용해서 게으른 판다에게 공을 패스하세요. 오, 이쯤? 오케이. 공이 나오면은, 아, 오! 좋은데요? <laughs> 훌륭해요. 불 아저씨를 상대의 게으른 판다에게 던지세요. 불? 이거 무슨 운석같이 생겼는데? 자, 여기다가 오, 터지는구나. 판다를 한 번 더 때리면 체력이 바닥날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동물들의 HP가 있군요. 좋아요. 한 골 더 득점하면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공격수 호랑이 이러면 되나? 오, 호랑이 좋은데요? 오호. 보상을 받았군요. 열어봐요. 오, 그래요? 열면 뭐가 나오지? 돈, 보석. 오, 뭐야? 자석맨. 동물만 나오는 게 아니고 뭔가 사물 같은 것도 나오나 보네요. 받고 새로운 럼블러네요. 팀에 추가하세요. 여기에서는 새로운 럼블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상대 럼블러 한 명을 일정 거리에서 끌어당깁니다. 아, 약간 좀 수비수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자석맨은 골키퍼를 끌어낼 수 있을까요? 그쵸, 모르죠, 그건. 이렇게 해서, 아, 우와! 오! 지금 게으른 팬더. 오케이. 던지고, 오! <laughs> 야, 이렇게 조합이 되는군요. 오! 야, 골키퍼까지 끌어내면은 성능이 꽤 괜찮은데요? 좋습니다. 대포는 경기장 중심에서 경기장 모든 곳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아, 이런 식으로 공격도 하면서 또 밀어내네요. 그래서 골키퍼를 잡으면은 골대가 비는 거고. 오케이. 상대가 유리한 위치에 들어서면 환한 황소를 사용해보세요. 이거 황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방해하는구나. 오호. 여기다 이제 사자 넣고, 아니 호랑이. 럼블러를 사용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해요. 에너지는 시간이 지나면 차오르죠. 아, 밑에 그 약간 게이지가 있군요. 이거에 맞춰가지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두 골 더 득점하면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쓰면 되겠죠? 아까 팬더 요즘에 두고, 아, 호랑이 골 넣었네요. 호랑이 성능 좋은데요? 그리고 아까 이 강아지 이렇게 해서 강아지가 패스하고, 오호, 좋은데요? 야, 이거 나중에 조합하면은 꽤 괜찮은 그런 경기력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것도 열고 돈, 보석. 오, 이건 뭐야? 저격수 늑대. 오호. 이거 있는 거고. 좋습니다. 처음으로 슈퍼스타 럼블러를 받았네요. 팀에 추가하세요. 이것도 등급이 있나봐요. 사용. 그래서 럼블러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아까 팬더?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력, 무게, 던지기 파괴력, 수습 위력. 무게까지 늘어나네요. <laughs> 뭔가 살찌는 느낌? <laughs> 팀이 이제 완성되었어요. 경기에 출전해야겠네요. 오케이. 자, 이거 유저들하고는 언제 붙을까요? 아직도 트레이너인데? 슈퍼스타 럼블러의 실력을 볼까요? 아까 이 저격수 늑대? 나오면은 공을 가지고, 오, 오! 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격수처럼 슛을 빵 하고 쏘네요. 좋습니다. 훈련용 이제 두 골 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까 황소 나오고 호랑이도 나오고, 그 다음에 대포 5개네. 대포가 좀 비싸구나. 오, 호랑이가 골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자석 여기다 가서, 아, 에너지. 오케이. 가가지고 골키퍼 잡아두고 강아지? 팬더? 갈 수 있나? 오케이. 넣나, 넣나? 넣나? 아, 뭐야, 왜, 아, 얘는 팬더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 얘네는 조합을 해야 되는 애들인가 보네. 아, 이렇게 조합형 애들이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늑대랑 호랑이가 좋네요. 팬더는 강아지랑 같이 써야 되고. 그래, 좋습니다. 새로운 리그로 진출했습니다. 리그도 있나 보군요. 밑에 보니까는 트로피가 있는 거 보니까는 약간 랭크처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사람들하고 해보면 되겠죠?
좋아요. 예, 유저가 걸린 것 같습니다. 상대는 트로피가 181인데 뭐부터 나오지? 간 보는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아요. 호랑이가 가고, 아까 전에 그 팬더랑 강아지 조합으로 해보죠 한번. 이렇게 가서 강아지. 오케이. 오, 좋아요. 넣었나? 오, 대포가 나왔습니다. 추가를 할 때가 됐나? 그래서 자석 좀 넣고, 그 다음에 오, 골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오, 좋아요. 이거 뭐지? 상대방 사람 아니야? 왜 이렇게 둔하지? <laughs> 게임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자, 여기다 팬더를 저기 넣고, 그 다음에 강아지. 오, 안돼, 안돼, 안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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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오오오. 누구 나와야 되지? 호랑이? 오케이. 막 싸워보고 있죠? 좋아요. 아, 팬더 망가졌어. 자석으로 대포 좀 잠깐 방해 좀 해야겠어요. 그리고 여기 저격수. 그 다음에 뭐 넣어야 되지? 황소 좀 써볼까요? 황소? 오케이, 좋아요. 지금 필드에 지금 저희만 있죠? 아, 얘는 공을 안 들고 가는구나. 에헤이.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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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강아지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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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고. 안돼, 아! 아하. 좋아요. 다음 거. 자, 지금 대포가 있는데 얘를 이걸로 한번 막아내고, 그 다음에 자석 넣고 호랑이 넣고, 얘는 상관없죠? 황소? 오케이, 나갔죠? 오, 좋아요. 아, 자석 좋네. <laughs> 3대1로 이겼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조합을 잘 짜야겠네. 조합도 조합인데 순발력도 있어야겠고 게임이 살짝 좀 어렵네요. 자, 공격수 호랑이 신규. 이거 뭐야? 쿵쿵 병아리? 오, 악어. 오, 오케이, 좋아요. 이 악어 뭐가 등급이 좀 좋아 보이는데? 자, 아까 전에 받은 거, 이 뭐야 이거? 쿵쿵 병아리랑 요 악어, 얘네 한번 넣어보죠. 좀 필요 없을 만한 애가 뭐가 있었냐면은, 아까 팬더랑 강아지 괜찮은 것 같고, 대포? 아, 대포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근데 대포 좀 별로인 것 같아. 얘를 여기다 넣고, 요 병아리는 어디 보자. 병아리는 황소한테 넣어보죠. 좋습니다. 그럼 이대로 한번 가보죠. 이렇게 해서 푸르른 초원, 플레이.
자, 상대방은 100점이고요. 나 트로피 꽤 높네? 자, 일단은 이게 보니까 좀 쌓아놓고 하나 보네. 팬더 여기다 보내놓고 강아지, 일단 팬더 강아지 한번 보낸 다음에, 그리고 요 늑대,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요거 병아리, 이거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이겼습니다. 오호. 어우, 늑대가 성능이 진짜 좋아요. 자, 자석 좀 보내죠? 보내고, 악어 얘는 뭐 하는 애일까? 아, 물어 뜯는구나. 얘 골을 하진 않는 애네. 하고 강아지 대포 나왔네요. 얘 뭐 하는 애지? 얘 궁금한데? 가가지고, 아, 자포 가는 애구나. 그러면 운석이 나은 것 같은데? 여기다 운석 던져보고, 자, 오케이. 지금 빈골이죠? 오케이. 오호. <laughs> 좋습니다. 이거 운석 괜찮은데? 자, 들어갈 것 같은데? 오, 막았네. 자, 호랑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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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서 악어, 악어, 악어. 긴급 투입. 그리고 여기 얘 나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걸로 데미지를 주고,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강아지랑 팬더. 팬더 저기, 오케이, 들어가고, 좋아요. 오, 아, 아깝다. 오케이. 이 팬더랑 강아지 좋네요. 오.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초반에 얘네 둘을 잘 쓰면은 상당히 골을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겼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 동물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한번 보죠. 여기 도감 같은 게 있는데, 와, 많다. 이거 조합 굉장히 많이 짤 수 있겠는데요? 오, 여기 돼지도 있고 <laughs> 이건 다람쥐. 오호, 얘 뭐야? 개찌렁이? <laughs> 근데 요 밑에 보니까는 이용 가능 디비전, 엘도라도 해가지고 있고, 신의 궁전 이런 거 보니까는 그 관련해가지고 좀 이렇게 동물들이 한정돼 있나 보네요. 하긴 그렇죠. 좀 랭크별로 좀 제한이 있어야지 좀 밸런스가 맞죠. 좋습니다. 얘 뭐야? 되게 귀엽게 생겼네? <laughs> 치와와? 네, 일단은 맛배기로 해보는 게임이라 가지고 지금 당장에서는 제가 더 할 게 없네요. 마지막으로 한 판 더 해보고 마무리하죠. 자, 이번에는 보자. 좀 기다렸다가 일단은 저 호랑이부터 내보죠. 악어 나왔네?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악어 들어갈 쯤에 자석 나와서 방해를 하고 늑대 넣고 바로 슛! 슛! 늑대야 슛! 슛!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보자. 팬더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강아지부터 나오고. 오! 좋아요. 늑대 두 골. 너무 쉽게 이기겠는데? 팬더 가자. 오케이. 넣나? 아, 못 넣네. 악어 긴급 투입. 그리고 자, 황소 오면은 여기서 바로 몰아가지고. 오, 골키퍼 비었어. 안돼 안돼 안돼. 강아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 팬더 지금 들어가서 오케이. 아하, 패스하고. 오, 안돼 안돼. 악어. 그러면 자석으로 좀 당겨볼까요? 자석으로 당기고. 오케이. 그 다음에 저격수 늑대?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골포스트 맞았구나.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호랑이 한번 들어갈까요? 그 다음에 누구 넣어야 돼? 얘로 좀. 오케이. 들어가나? 들어가나? 아하. 그럼 악어 투입. 그 다음에 오케이. 팬더랑 강아지 나왔어요. 그 다음에 팬더 여기다 보내고, 여기다 보내고 강아지 들어가고 바로 패스 슛. 아하, 안돼 안돼. 아, 조금만 버텨. 조금만. 아, 늑대 늑대 들어가. 오케이. 그 다음에 호랑이. 그리고 자석으로. 오케이. 오호, 좋아요. 야, 늑대가 그냥 다 했네. <laughs> 네, 게임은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럼블 스타즈 축구라는 게임이었는데요. 동물들의 그런 특성들을 조합해가지고 하는 축구 게임이었는데 상당히 재밌네요. 전략이 필요하기 때문에 동물들의 상성, 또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그런 배치, 여러 가지들이 필요한데 상당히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